아우 뜨거라, 뜨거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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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우, 아, 더워, 더워, 더워. 아, 근데 에어컨이 안 시원하네. 아, 얘가 원한 바람이 이런 게 아닌데. 아, 좀 더 시원한 데 없나? 아. 아, 여기 오랜만에 온다. 어? 이 포항은 바다만 시원한 줄 알았지. 어? 산이 더 시원하다고. 벌써 온도가 다르네. 내연산 보경사. 아, 그렇지. 내연산에 왔으면 보경사를 한번 보고 가야지. 대덕 지명법사가 창건한 신라 고찰. 지명법사는 동해안 명산에서 명당을 찾아 진나라에서 유학할 때 받은 팔면 보경을 묻고 그 위에 불당을 세우면 외세의 침입을 막고 삼국을 통일할 것이라 왕이 고했다. 그 이제 보물을 묻어서 보경사다. 보경. 아, 그, 그래, 여기 이제 사찰 안에도 보물이 몇 개 있네. 동종, 괘불전, 적광전. 어, 요, 요 건물은 저 뒤에 있는 거 좋은 것 같은데? 오. 아, 적광전. 이거 엄청 오래돼 보이는데? 어, 참. 인사부터 드려야겠다. 보물이라 그런지 이게 느낌이 달라요. 달라. 아니, 비록 무교지만 이렇게 절에 한 번씩 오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 이 또한 이 어떤 그 마음의 그 시원함이라고 할까요? 아무쪼록 무탈한 여름이 될 수 있기를 비나이다.
아, 요거다. 경상북도 기념물 제십일 호. 이게, 이게 탱자나무래, 탱자나무. 어? 포항 보경사 탱자나무. 이 탱자나무는 나이가 약 사백여 년으로 추... 아, 탱자나무는 수령이 오래된 것이 희귀함으로 노거수로 경상북도 기념물 지정되었다. 우와, 아, 그렇지. 맞아. 탱자가 학교 담벼락에 이렇게 내 키만한 거, 어릴 때, 초등학교 때 키만한 거, 그거는 거 맞지? 이거 그게 사백 년이면, 그래, 이 정도 할만하다. 와, 아니, 사, 아우, 세상에 어르신 못 알아봤습니다. 야, 야, 이거 보물이네. 이거 보물이야. 아, 이거 탱자에 푸릇푸릇하네. 하지만 진짜 보물은 바로 저 산 하나에 있지. 아, 자, 지도, 지도 멋지다. 어? 이렇게 멋진 그림 지도가 있을까? 아주 한 폭이 수채화네, 수채화. 아, 이 지도를 보니 새록새록 또 기억이 나네. 그래. 폭포가 열두 개인가? 아, 아, 오늘도 아마 살방살방 폭폭 따라 이 한 폭의 그림 같은 길을 그냥 또 내가 또 힘들진 않겠지. 아, 이제 물이 좀 보이네. 예? 잠깐 또 앉았다 갈까요? 아, 어? 어쩜 이렇게 깨끗하니? 예? 그러게 이게 폭포를 막 목표에 두고 늘 걸어가니까 이렇게 잔잔한 물을 볼 새가 없었구만. 이 폭, 폭포가 흐르고 난 후에 물은 이렇게나 고요하다 하더라고. 쉼없이 바쁘게 떨어졌으니 이제는 좀 쉬어야 하니까. 야, 여기는 뭐 물고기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나도 있네. 아이고.
자, 왔도다. 아이, 제일 폭포. 이게 상생폭포. 아, 물줄기가 두 개라 더 시원하겠네. 어? 벌써 막, 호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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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갑다, 차가워. 아, 일단 해가, 해가 이렇게 뜨거워도 전혀 덥지가 않네. 아유, 시원해. 헤이! 아차차차. 아우, 이렇게 안 나오노? 아, 아하! 역시, 도시락이지. 좋아! <laughs> 자, 일단은 밥에다가, 와. 와. 어? 아, 봐라, 봐라. 어? 맛있겠지? 이, 진짜 오리지널 산채 비빔밥. 산에서 비벼 산채 비빔밥. 잘 먹겠습니다. 와, 목이 맥힐만도 한데 파도 앞에서 먹으는가? 파도란다. 폭포 앞에서 먹으는가? 와. 정말 기가 막히네. 와, 이게, 응? 이게 무슨 호사고.
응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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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, 이거 높은 데 오니까 바람이 싹 부는구나. 어? 어자. 휴, 아, 이거 물소리랑 멀어지니까 바람 소리가 들리네. 아, 시원하다. 배터리 충전 완료. 자. 이야. 이 청설만은 가끔씩 봤는데 다람쥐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배고픈 거 뭐, 뭐, 먹을 걸 찾고 있네. 글쎄, 다람쥐, 다람쥐. 다람쥐, 다람쥐, 다람쥐. 저 뭐, 먹, 먹이, 먹이 찾고 있는 저 보이세요?
음,
신기하다 아닙니까?
또 힐링을 주시네.
그래요.
좋은 분이. 아, 귀여워.
귀엽죠?
음.
내려가세요, 지금?
네.
아, 그래. 조심 가십시오.
네.
여기는 그저 돌아다녔을 뿐이지만 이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에게 이 행복감을 줬다. 반갑네. 어?
와, 여기는 와, 장관인데? 여기까지는 처음 온 것 같은데? 어, 육 번 관음폭포. 불교 용어인 관음에서 따온 명칭이다. 주변의 경치가 너무나 빼어나 관세음보살이 금방이라 나타나 중생들의 소원을 들어줄 것 같은 느낌이 주는. 물이, 어, 물소리 나는데? 이야, 여기다! 관음폭포! 와, 이 뒤로도 뭔가 있나 본데? 으쌰. 과연 이 다리를 지나면 뭐가 나올까? 어떤 풍경이 나를 또 반겨줄란가? 어, 와, 아니, 어, 야, 이거, 와, 와, 여기 서 있으니까 나는 진짜 작은 사람이구나. 완전히 압도되네. 그야말로 자연 그 자체다. 야, 폭포가 아주 기가 막히네. 어? 와, 저 또 절벽에 또 정자가 또 저래. 어, 저, 어. 정자 저까지 갔다 가자. 야우. 와, 여기를 어? 그냥 지나칠 뻔했네. 하. 자, 진짜 신기하다. 아까 그 눈앞에 있던 그 큰 장엄한 풍경들이 또 여기 올라오니까 참 요만하네. 자연은 깊이 알면 알수록 신기하다니까요. 올라와서 보니 올해 여름 시작이 좋구나.
Can't smile without you. I can't laugh and I can't sing. I'm finding it hard to do anything. You see, I feel sad when you're sad. I feel glad when you're glad. If you only knew.